뾰루지가 안 나게 하는 방법, 혈액순환만 시켜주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피부에서 근육 깊숙이까지 늘려주면 됩니다. 자연치유학 박사 김태성 원장입니다. 뾰루지에 대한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크게 네 가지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순환을 하며 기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세포에게 먹이를 주는 동맥혈관. 이 세포가 배설하는 것을 운반하는 정맥혈관. 셋째, 세포와 뇌가 소통하는 신경. 네 번째, 세포가 죽고 떨어져 나갈 때 처리하는 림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림프에 대해 자세히 다뤄볼 텐데요. 머리카락, 피부 각질, 손톱, 발톱 등은 밀어주고 잘라주고 깎아주고 하면 되지만 근육, 신경, 장기, 뼈와 같이 깊은 조직의 세포들은 교환되는 물질이 처리하고 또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 통로가 있어야 하는데 그 일을 하는 곳이 바로 림프입니다. 그런데 이 림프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약해졌거나 림프관이 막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죽은 세포를 밖으로 내보내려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밖으로 내밀리는 노폐물이 바로 뾰루지입니다. 그래서 뾰루지가 얼굴에 올라온다는 것은 곧 순환이 안 돼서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게 안 된다는 뜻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볼에 6개의 뾰루지가 있다고 본다면 아무는 숫자만큼 다시 그 주위에 뾰루지가 발생합니다. 그 볼이 순환을 하고 죽은 세포를 처리하려면 6개의 뾰루지가 발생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언제까지요? 뾰루지가 나는 부위가 혈액순환이 잘 될 때까지요. 뾰루지가 나지 않고 처리도 되지 않는다면 피부 속에 멍울이처럼 노폐물 덩어리가 생기고 조금씩 조금씩 커져서 혹이 됩니다. 그렇게 가슴, 엉덩이, 사타구니, 몸 순환이 안 되는 대로 족족 뾰루지가 올라오게 됩니다. 박수 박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뾰루지가 올라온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뾰루지는 림프 순환이 어려워서 생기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림프 순환만 찾아주면 뾰루지는 생기지도 않고 뾰루지가 된 것도 없어지게 할 수 있겠네요. 림프를 풀어주는 방법은 피부를 풀어주는 것이고, 피부를 풀려면 근육을 풀어야 하고, 근육을 풀려면 관절을 풀어야 합니다. 관절이 풀어지면 인대가 풀어지고, 인대가 풀어지면 힘줄이 풀어지고, 힘줄이 풀어지면 림프 순환이 다시 잘 돌아가게끔 생기고, 세포 분열과 동시에 배설하는 이물질을 처리하게 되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과 얼굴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박수 박수. 뾰루지가 올라와 있는 것도 뾰루지가 없는 얼굴도 림프 순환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닥터김 능인테라피 마디풀이 자연치유학 요법에 대해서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 눈을 감싸고 있는 안륜근이 있고, 입술을 감싸고 있는 구륜근이 있고, 턱관절하고 연결되어 있는 방골근, 또 교근, 흉쇄유돌근, 전두근, 측두근, 이렇게 속에 있는 근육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연치유에서는 턱을 많이 벌릴 수 있도록 해주면서 전체적인 속근육 관절까지 다 관리하는 그러한 요령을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턱을 한번 쭉 한번 벌려보세요. 입을 쭉 벌려보셨죠? 예, 됐습니다. 저항을 주고 입을 벌리는 겁니다. 자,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닫으시고, 벌려보세요. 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편하게 되는 이유는 음식을 씹을 때에 400kg에서 600kg의 힘을 가할 수 있는 것이 턱관절 교근입니다. 이 교근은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느냐면 측두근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이 측두근이 전부 다 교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근육을 다 풀었을 때, 이 근육이 순환이 안 됐을 때 중간에서 세포들이 분열하면서 처리가 안 되면 여기에 뾰루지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뾰루지는 두피에도 이마에도 볼에 턱에도 많이 올라오고 가리지 않고 많이 올라오는데, 제일 순환이 잘 되는 곳에 뾰루지가 올라옵니다. 뾰루지가 올라오는 것은 순환이 안 된다, 림프를 통해서 이 림프관 만나지 못해서 중간에서 올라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정을 시키고 움직이지 않는 림프, 신경, 근육, 인대, 근막 모든 것이 다 한꺼번에 다 이완되면서 혈액순환만 될 수 있도록 속을 늘려주는 겁니다. 속을. 피가 가면서 모든 것은, 주름도 뾰루지도 노폐물이 정체되어 있는 것도 이마가 시리다, 눈이 침침하다, 비염이 있다, 모든 것이 다 포함됩니다. 이렇게 쭉 뼈하고 근막까지 다 이렇게 같이 연결되어 있죠. 안구건조증이나 눈물이 안 나와서 힘드신 분이나 눈물이 너무 남아서 밖으로 흐르시는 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를 고정을 시키고 입을 벌리세요.
여 속에까지 다 열리게 좋아요. 자, 눌러주고, 예, 입을 여세요. 쭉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예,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바른대로 밀어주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입을 벌려보세요. 예, 쭉, 아이고, 예, 입이 벌어진다는 말씀은 턱관절이 열려지면서 머리 쪽에 가는 혈액순환에 아주 지대한 그 공헌을 하는 거죠. 뾰루지가 이런 데 많이 나오고 턱에도 많이 나오고 또 이 이마에도 많이 나는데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순환이 안 돼서 정맥까지 가지 못하는 림프 순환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천천히 피부 주름도 개선이 되고 혈액순환에 의해서, 예, 얼굴이 차고 뜨겁고 한 그런 곳이 전체적으로 온화한 그 온도가 될 수 있는 피부가 되고 얼굴이 될 수 있습니다. 안륜근 풀어주고, 네, 위에 것도 풀어주고, 네, 위에 것도 풀어주고, 네, 이렇게 풀어주고, 네, 코는, 예, 수술만 안 왔다면, 예, 이렇게 눌러서, 예, 코가 시리면 몸 전체가 시립니다. 예, 우리의 바람을 많이 맞는 곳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이 콧등이 얼면 콧물이, 예, 바로 나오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감기, 몸살이 굉장히 빨리 오게 됩니다. 그래서 코를 풀어서, 예, 코가 항상, 예, 피순환이 잘 되게 해서 코가 항상 따뜻하고, 예, 차가움이 없는, 예, 이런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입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고정시켜 놓고 밀어주고, 고정시켜 놓고 밀어주고, 고정시켜 놓고 밀어주고, 고정시켜 놓고 밀어주고. 네, 예, 벌써, 예, 입을 벌려보세요. 이제 어이구, 이제 자유롭죠? 네, 편하게 열었다 펴었다. 예, 하나 더 세게. 그렇지. 예, 내려 닫고, 네, 닫고, 예, 열고 닫고, 예, 네, 다시 턱관절이 지금 약간의 편중이 있네요. 다시 우차 우차 우차, 네, 우차 우차 우차, 네, 예, 쭉 열어보세요. 이제 어유, 예, 어떻습니까? 예, 굉장히 자유롭죠. 예, 잠깐만요. 자, 이제 아까처럼 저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열어보세요. 이야, 어이구, 교근심이 엄청 세졌어요. 예, 예, 더 세게. 우차. 예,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예, 열고 여기다 힘을 주면 안 돼요. 여기 상태에서, 예, 해보세요. 네, 요 상태에서 힘을 줘야 됩니다. 더 열린 상태에서 힘을 주게 되면, 예, 턱관절에 이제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닫은 상태에서, 그렇죠. 여기서 저항을 주고 운동을 시키고, 연 상태에서는 힘을 주는 게 아닙니다. 벌어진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닫은 상태에서 이렇게 저항을 준다. 해보세요.
네, 이렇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항을 주면서 이 턱관절에 놀고 있던, 쉬고 있던 근육들을 사용함으로써 이제 전체적으로 얼굴의 전체가 림프가 다 흘러서 뾰루지도 없어지고 주름도 없어지고 도화빛도 생기는 탱글탱글대는 피부가 되겠습니다. 예, 선생님에게 박수. 네. 복숭아처럼 도화빛을 가진 얼굴과 몸을 관리하면서 활기찬 삶 되세요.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